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DDSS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저번 시간에 이렇게 블럭 조각할 수 있는 걸 만들어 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베이스를 좀 꾸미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하도 일단은 좀 파놓은 상태인데 앞으로 좀 더 이제 건축을 하면서 좀 꾸며 봐야겠죠. 자, 그래서 오늘 좀 해줄 거는 이제 AE로 자동화를 계속 진행을 해야 될 거잖아요. 베이스가 완성이 되면. 그렇기 때문에 AE를 좀 만드는 작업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AE 안에 있는 몇 가지 종류를 더 이제 제작을 해야지 편하게 사용을 할 수 있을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만들어 볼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인터페이스라든지 아니면은 보안 단말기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좀 제작을 해볼 거예요. 자, 그래서 먼저 만들어줘야 되는 거는 인터페이스부터 좀 제작을 해보도록 할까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는데 대부분의 재료는 좀 가지고 있어 보입니다. 근데 형성 코어를 안 가지고 있으니까 형성 코어를 좀 만들어 봐야 되는데, 여기에는 요 녀석 논리 프로세서가 좀 들어가죠. 예전엔 논리 프로세서가 아마 금이 많이 들어가서 안 만들었었던 것 같은데 캐펜터에서 좀 제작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자, 여기에는 기본 조작 회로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금판, red alloy plate, 그 다음에 서킷 플레이트 이렇게 좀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꺼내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먼저 꺼내줘야 되는 거는 플레이트 검색을 하게 되면은 이제 꺼내야 될 것들이 좀 보일 거예요. 특히 red alloy plate랑 뭐 이런 것들은 잘 좀 꺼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금판은 좀 많이 가지고 있는 게 있으니까 이렇게 꺼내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서킷 플레이트도 필요할 텐데 서킷 플레이트 같은 경우에는 가지고 있는 게 좀 있죠. 요거 가지고 가서 사용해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조금 부족했던 게 있죠. 이 red alloy plate랑 이제 실리콘 플레이트가 좀 필요하기 때문에 실리콘 플레이트는 가지고 있는 게 좀 있을 거고요. red alloy plate는 좀 제작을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이렇게 들고 가서 일단은 플레이트들을 전부 다 만들어 주도록 할 겁니다. 여기다가 뭐 대충 넣어주게 되면은 만들 수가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일단은 집어넣어 주도록 할 거고요. 그러면은 red alloy plate를 잘 만들어 주게 될 거고, 만들어지게 되면은 이제 가져다가 만들어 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만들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이런 식으로 넣어주게 되면 될 거고요. 요거는 뭐 대충 꺼내주면 될 것 같네요. 자, 그 다음 금판, red alloy plate, 뭐 서킷 플레이트 이렇게 집어넣어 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기본 조작 회로를 안 가져왔으니까 그러면 만들어줘야 될 텐데 이게 텅스턴이군요. 실리콘도 집어넣어야지 만들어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다 집어넣어주게 되면은 논리 프로세서가 좀 제작이 될 거고요. 요거는 제가 좀 필요한 만큼 좀 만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느 정도가 좀 제작이 돼야지 나머지 것들도 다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요거 좀 만들어진 데까지 살짝 좀 기다렸다가 다른 것들도 좀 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이렇게 20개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은 요걸 가지고 가서 이제 필요한 것들을 하나씩 제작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먼저 요거부터 제작을 하기로 했죠. 인터페이스부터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인터페이스를 만들기 위해서는 형성코어가 하나 필요했었잖아요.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하고 바로 인터페이스를 이렇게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음으로 좀 만들어 보면은 좋을 것 같은 거는 이제 무선으로 좀 이용을 해보면은 좋을 것 같기 때문에 무선으로 이용을 할 수 있도록 이 wireless 터미널이랑 그 다음에 보안 단말기 이런 것들을 좀 제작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wireless 터미널부터 좀 제작을 해줄 건데 여기에는 조밀한 에너지 셀이 들어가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만드는 게 배터리가 들어가는데 배터리는 가지고 있는 게 좀 있을 겁니다. 아마 요거를 조금 만들긴 많이 만들었어 가지고 검색을 하면은 어느 정도는 좀 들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필요한 만큼의 배터리를 가지고 있지는 않아 가지고요. 요거는 조금 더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고, 자, 일단 먼저 공명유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요거부터 어느 정도 지금 제작을 해줄 겁니다. 한 8개 정도가 필요할 것 같은데 일단 뭐 16개 정도 제작을 좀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석영유리가 들어가네요. 석영유리랑 공명유리 이렇게 바꿔서 좀 사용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필요한 배터리를 조금 더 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배터리를 좀 더 만들어 줄 겁니다. 우선은 구리블럭이랑 그 다음에 electrotine, 실리콘 필요하기 때문에 먼저 실리콘 검색을 해가지고 electrotine 실리콘 꺼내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플레이트 검색을 해서 주석판 꺼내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구리 검색을 해가지고요. 구리 블럭도 좀 꺼내줘야 되는데 구리 블럭은 가지고 있는 게 많이 없네요. 그러면은 조금 제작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대충 이렇게 넣어서 구리 블럭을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 자, 그 다음으로 필요한 거는 맨릴이 필요했었죠. 맨릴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가지고 있는 녀석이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을 이용을 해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블럭 어느 정도 만들어졌겠죠. 이 녀석을 가지고 가서 제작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실리콘에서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제작을 할 수가 있고요. 업데이트 견본을 일단 만들고는 있었는데 지금 만들어야 되는 거는 배터리이기 때문에 배터리를 바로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해줄 겁니다. 일단은 boosting mix가 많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요거 하나씩 만들어지는 녀석을 사용을 좀 해줄 거고요. 여기다가 주석판이랑 뭐 이런 것들을 좀 집어넣어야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좀 넣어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이렇게 넣어주게 되면은 배터리 만들어주게 될 거고요. 이 배터리는 겹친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놔가지고 필요한 분량만큼 좀 만들어지도록 해보도록 합시다. 아마 그냥 사용을 한다면은 총 16개를 좀 제작을 해줘야 될 거기 때문에 그 정도가 만들어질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도록 하죠. 자, 일단 필요한 만큼의 배터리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가지고 가서 일단 사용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 뭐 만들려던 거 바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자, 필요한 거는 요 녀석이었어요. 에너지셀을 간단하게 만들어주면 될 거고요.
뭐 8개만 만들어주면은 될 것 같기 때문에 8개 제작을 해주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은 요거를 이제 조밀한 에너지 셀로 좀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바꿔주면 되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계산 프로세서를 제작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요것도 뭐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 근데 여기에는 고급 조작 회로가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는 좀 꺼내줘야겠죠. 일단은 메커니즘 검색을 해가지고요, 고급 조작 회로를 좀 꺼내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여기에 만들어 놓은 순수한 서투스 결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요것도 좀 들고 가도록 하고요. 아마 이게 다 만들어져서 없어졌지는 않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한번 제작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순수한 서투스 석영이랑 고급 조작 회로를 집어넣어 가지고요, 만들어 봅시다. 아마 재료들 같은 경우에는 아까 집어넣은 녀석들이 있기 때문에 뭐 만드는 건 어렵진 않을 거예요. 쉽게 좀 제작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근데 이건 좀 찾아야 되기 때문에 좀 넘겨가면서 찾아보도록 하죠. 자, 보면은 요걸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주면 될 거고요. 재료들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가지고 있는 게 있어서 가지고 만들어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요거 하나 정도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요거 하나 나오면 바로 가지고 가서 제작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쪽으로 가가지고요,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이런 식으로 집어넣어주게 되면은 조밀한 에너지셀 만들 수가 있고요. 여기다가 에너지를 저장을 해서 AE를 좀 더 안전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겠죠. 좋아요. 자, 그러면은 나머지 재료들도 좀 제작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먼저 무선 수신기라는 걸 좀 만들어 볼 겁니다. 무선 수신기는 이런 식으로 액정 진주를 먼저 제작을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석영섬유랑 철괴가 필요한데 석영섬유를 가지고 있는 게 없네요. 그러면은 석영섬유를 만들어 주도록 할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되고요. 일단은 유리가 좀 들어가는데 제가 구워놓은 유리를 다 썼나 보군요. 요거는 뭐 일단 하나를 제작을 했으니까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무선 수신기를 만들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들어가는 ME 터미널 제작을 좀 해야 되네요. ME 터미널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일단은 형성코어 하나 만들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소멸 코어도 하나 제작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를 좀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이제 나머지 것들도 좀 제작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뭐 간단하게 만들어 봅시다. 먼저 조명판부터 하나 제작을 해줘야겠죠. 조명판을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으로 필요한 녀석은 요거 스크린 좀 제작을 해야 되는데 스크린을 만드는 데는 조금 복잡합니다. 그래서 요거 일단은 경화 세트를 하나 제작을 해주도록 하고요. 얘를 이제 뭐 기계 casing으로 업그레이드, 그 다음에 요걸 한 번 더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이 머신 베이스라고 하는 녀석을 제작을 해주도록 하고요. 요 녀석을 이제 스크린으로 바꿔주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스크린으로 바꿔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는 모래가 좀 들어가기 때문에 모래를 이제 가지고 가서 좀 구워가지고 사용을 좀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대충 여기다 구워주도록 하고요. 그러면 유리가 간단하게 구워지게 될 거고요. 유리가 좀 구워지게 되면은 가지고 가서 이제 바로 스크린을 제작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요 정도면 뭐 충분할 것 같습니다. 뭐 간단하게 가지고 가서요, 바로 스크린 제작을 해보도록 하죠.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재료들을 좀 집어넣어 놓도록 합시다. 이렇게 넣어 놓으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으로 필요한 녀석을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죠. 강철판이랑 쿼츠 플레이트가 필요하기 때문에 요거는 플레이트 검색을 하게 되면은 뭐 강철판 가지고 있는 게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쿼츠 플레이트도 가지고 있는 게 많이 있죠. 요걸 이제 이용을 해주면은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으로 필요한 거는 강화합금 필요하고요. 논리 프로세서, 그 다음에 형성 코어는 집어넣어 놨고요. 고급 조작 회로랑 플라스틱 정도 필요하겠네요. 자, 일단은 플라스틱을 꺼내주도록 합시다. 플라스틱 검색을 해가지고요. 플라스틱 하나만 꺼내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한 세트를 가지고 있었네요. 요거는 집어넣어 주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메커니즘을 검색을 해가지고요. 이 필요한 요거 고급 조작 회로랑 강화합금 꺼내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꺼내줘야 되는 건 논리 프로세서가 필요하기 때문에 요거는 A 간단하게 검색을 해주게 되면은 만들어 놓은 논리 프로세서를 꺼낼 수가 있고요. 바로 한번 터미널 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요거를 이제 합쳐야 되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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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주게 되면은 wireless 터미널을 만들 수가 있고요. 요 녀석을 이제 업그레이드를 해서 사용을 해주면 될 텐데, 요 녀석 말고 이 wireless crafting 터미널도 제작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요걸 만들게 되면은 얘는 거의 안 쓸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요거 제작을 해서 좀 사용을 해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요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 자, 요거 만드는 데 들어가는 거는 무선 수신기가 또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flux plate, signalium판 뭐 이런 것들이 좀 들어갈 겁니다. 일단은 하나씩 차근차근 좀 제작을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일단 무선 수신기부터 좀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무선 수신기는 간단하게 또 제작을 해볼 수가 있죠. 아까도 만들었던 거기 때문에 충분히 쉽게 제작을 해볼 수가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으로 필요한 건 flux plate가 필요하기 때문에 요거는 플레이트 검색을 하게 되면은 flux plate 가지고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signalium판이 좀 필요한데 signalium은 가지고 있는 게 없나요? 그러면은 요거는 signalium 검색을 해가지고요, 플레이트로 좀 바꿔주도록 할 겁니다. 뭐 요거 바꾸는 거는 크게 어렵진 않을 것 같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주게 되면 될 거고요. 아마 필요한 게 한 10개쯤 필요하려나요? 요건 뭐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게 되면은 대충 9개 정도 필요할 것 같네요. 그러면은 9개 들고 가서 이제 다른 것들도 제작을 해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일단은 이런 것들은 좀 다 집어넣어 주도록 하고요. 다음 필요한 재료들을 좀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다음 필요한 거는 tritonite 필요하고요. 알루미늄 톱니바퀴 2개 필요하고요. 자, 그 다음에 필요한 거는 energized silicon이 필요하네요. 요거는 실리콘 검색을 하게 되면은 energized silicon 가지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꺼내서 여기다가 좀 넣어주도록 할 겁니다. 자, energized silicon이랑 알루미늄 톱니바퀴 넣어주도록 하고요. 나머지 재료들은 일단은 좀 집어넣어 버리도록 하죠.
인벤토리가 부족하니까. 자, 그러면은 Tritonite 꺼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Tritonite 검색을 하면요, 만들어 놓은 게 있어 가지고요, 꺼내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필요한 거는 엘리트 조작 회로가 필요한데 요거는 있나요? 메커니즘 검색을 하게 되면은 오, 하나 가지고 있는 게 있어요. 이 녀석을 이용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이퍼링크 카드가 필요하기 때문에 요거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으로 필요한 거는 ME 조합 터미널이 필요하네요. 요것도 일단은 좀 제작을 해줘야겠네요. 그러면은 자, 필요한 것들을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먼저 EM 파드 이노리 결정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필요한 건 강철판이랑 뭐 Certus quartz plate가 필요한 건 똑같네요. 그러면은 요것도 플레이트 검색을 해가지고 Certus quartz plate랑 강철판 꺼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으로 필요한 거는 계산 프로세서가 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형성 코어가 하나, 그 다음에 여기 옆에 소멸 코어도 하나 이렇게 필요하기 때문에 꺼내주도록 하고요. 고급 조작 회로가 하나 들어가고 플라스틱이 들어가네요. 자, 일단 플라스틱 검색을 해가지고 하나 꺼내주도록 하고요. 고급 조작 회로도 필요하기 때문에 메커니즘 검색을 해가지고 하나 꺼내주도록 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필요했던 계산 프로세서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만들어준 게 있기 때문에 요걸 이용을 해주면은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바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조합 터미널부터 제작을 해줘야 되는데 여기는 강화합금도 들어가는군요. 자, 그러면은 다시 메커니즘 검색을 해가지고 강화합금 2개 꺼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만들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해서 만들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필요한 녀석은 다시 확인을 좀 해보면 될 것 같은데, CPU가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CPU 검색을 하면은 가지고 있는 게 있을 거고요. 마침 딱 하나 들고 있기 때문에 이걸로 만들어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재료가 다 준비가 됐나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wireless crafting 터미널 제작을 할 수가 있고요. 이 녀석을 이제 충전을 해가지고 사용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될 것 같은데 우선 필요한 게 하나 더 있죠. 필요한 거 같은 경우에는 요걸 연결을 할 게 좀 필요하죠. A 검색을 해가지고요. 이 녀석 있잖아요. 보안 단말기라고 하는 녀석을 하나 제작을 해줘야 됩니다. 자, 요걸 만들기 위해서는 16K 저장 요소를 하나 제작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테락스, 강철판, 그 다음에 유리, 매미 상자 뭐 이런 것들을 좀 제작을 해줘야 되는군요. 자, 그러면 일단은 보안 카드부터 좀 만들어 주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요거 등록을 좀 해주도록 하고요. 여기에 들어가는 것들을 좀 만들어 줘야겠죠. 네트워크 카드가 일단 필요하고요. 고급 프로세서가 필요한데 고급 프로세서 같은 경우에는 low advanced processor를 만들어 가지고 구워서 사용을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processor binding이라고 하는 녀석을 좀 더 제작을 해줘야 되는데 요거는 뭐 쉽게 만들 수가 있네요. 슬라임 볼이랑 실을 이용을 해서 제작을 할 수가 있고요. 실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만들어 올 필요가 있는데 일단 요거는 살짝 구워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지고 가가지고요, 간단하게 구워주도록 할 겁니다. 여기서 구워주면은 될 것 같은데 요거 어디다가 굽는 건가요?
자, 일단은 바로 굽는 게 아니었네요. 그러면은 한번 구울 수 있는 녀석으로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해주도록 하고 요걸로 구워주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 가지고 구워주면 되는데 일단은 만들었던 걸 다 써버렸나 봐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만들 수가 있었네요. 자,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넣어서 바로 구워가지고 고급 프로세서라는 녀석을 만들어 볼 수가 있겠고요. 이 녀석을 이제 가공을 해가지고 사용을 좀 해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 설마 이것만 가지고는 좀 부족하려나요? 네트워크 카드 만드는데도 들어가기 때문에, 네, 보안 카드가 두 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요거는 실이 좀 더 필요하겠네요. 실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가지고 있는 게 있으니까 뒤쪽으로 가가지고요, 실을 좀 제작을 해가지고 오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거미눈을 뽑아내고 있는 게 있죠. 이걸 가져다가 이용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요거를 이런 식으로 해주게 되면은 실을 쉽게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사용을 좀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가지고 가서 이제 아까 만들었던 거 똑같은 작업을 좀 더 해줘야 되기 때문에 좀 진행을 하고 돌아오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해서 보안 카드를 하나 더 제작을 했고요. 그러면은 다른 것들을 또 준비를 해봐야겠죠. 자, 일단은 ME 저장 상자를 하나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를 좀 해줘야 되는데, 여기에는 논리정렬기라고 하는 녀석이 두 개가 들어갑니다. 간단하게 꺼내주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여기다가 보관을 해주도록 하죠. 자, 그 다음으로 필요한 녀석은 소멸 코어 일단은 두 개를 만들어줘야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형성 코어도 두 개를 만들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제작을 해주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으로 필요한 거는 요거 기본 조작 회로랑 계산 프로세서 강화 합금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일단은 메커니즘 검색을 해가지고요, 강화 합금 두 개 꺼내주도록 하고 기본 조작 회로도 하나 꺼내주도록 합시다. 자, 요거는 대충 여기다가 보관을 좀 해주면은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으로 필요한 걸 좀 준비를 해봐야겠죠. 자, 일단 ME 터미널을 하나 더 준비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간단하게 만들어 주도록 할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한 번 더 이렇게 조합을 해가지고 머신 베이스, 그리고 한 번 더 조합해가지고 스크린까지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필요했던 게, 자, 그러면은 이 ME 터미널 바로 좀 제작을 해가지고요, 돌아오도록 하죠. 자, 이렇게 ME 터미널이 완성이 됐고요. 요것도 여기다가 포함을 좀 시켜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으로 필요한 녀석을 확인을 좀 해주도록 할 겁니다. 대충 다 준비가 됐나요? 그러면은 이렇게 ME 상자를 제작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요 녀석 보안 단말기를 만드는데 필요한 것들을 또 준비를 해봐야겠죠. 자, 우선은 여기다가 ME 상자, 그 다음에 보안 카드, 뭐 이런 식으로 좀 집어넣어 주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으로 필요한 게 이제 flux plate랑 강철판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요거는 다시 플레이트 검색을 하려고 했는데 손에 들고 있는 게 있네요. 이렇게 집어넣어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필요한 거는 테락스가 좀 필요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테락스를 좀 준비를 해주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유리가 좀 필요하기 때문에 글라스도 검색을 해가지고 좀 꺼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글라스 검색을 해가지고 몇 개 필요한가요? 2개 정도 필요한 것 같죠? 그래서 2개 꺼내주도록 할 거고요. 테락스도 좀 필요하기 때문에 테락스 검색을 해가지고 요것도 4개가 필요한가요? 한번 확인을 다시 해보도록 합시다. 요것도 그냥 2개가 필요하네요. 그러면 2개 꺼내주도록 할 거고 2개, 2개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필요한 녀석은 일단은 이 조작회로가 하나 필요하고요. 16K 저장 요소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준비를 해줘야겠네요. 자, 먼저 메커니즘 검색을 해가지고요. 기본 조작회로 하나 꺼내주도록 할 거고 기본 조작회로는 여기다가 집어넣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남은 16K 저장 요소만 남았기 때문에 요것도 좀 제작을 해봐야 될 텐데 요거는 캐펜터에서 이렇게 계속해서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뭐 강화 프로세서도 제작을 해야 되고요. 4K ME 저장 요소도 만들어야 되고요. 이런 식으로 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요거는 다음 시간에 좀 진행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대충 재료들은 거의 다 준비가 됐는데 지금 여기 16K 저장 요소만 못 만든 거기 때문에 이 16K 저장 요소를 다음 시간에 좀 제작을 해가지고 이제 A를 무선으로 좀 이용을 해볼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무선으로 이용을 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해놓게 되면은 이제 dimension이 다른 dimension이라도 아마 이용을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베이스를 짓는다던가 이럴 때 좀 더 편하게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좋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럼 안녕.